블록체인은 분산된 공공거래 장부예요. 이 기술은 마치 여러 사람이 함께 쓰는 온라인 일기장과 같아서 특정 한 사람만 내용을 고치거나 지울 수 없게 만들어요. 그럼 이 특별한 일기장은 어떻게 작동할까요? 블록체인은 이름 그대로 블록과 체인으로 구성돼 있어요. 거래 정보는 블록이라는 상자에 담겨요. 이 상자는 이전에 만들어진 상자와 암호 기술로 연결되어 체인을 이뤄요. 이 연결 고리는 확실해서 한번 연결되면 끊거나 순서를 바꾸기 어려워요. 이 불가능해 보이는 신뢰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블록체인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분산 원장 기술이에요. 중앙 서버 없이 네트워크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똑같은 거래 내역을 나누어 가져요. 만약 누군가 기록을 위조하려면 네트워크에 있는 모든 사람의 장부를 동시에 바꿔야 하는데 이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이처럼 탈중앙화와 투명성은 블록체인의 핵심 가치예요. 그렇다면 블록체인은 어떻게 우리 일상을 바꿀까요? 블록체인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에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물류나 식품 생산 과정에 적용하면 상품의 유통 경로를 투명하게 추적할 수 있어요. 또 전자투표 시스템에 활용해 투표 결과를 조작할 수 없게 만들 수도 있어요. 결국 블록체인은 신뢰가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답니다.